네, 오늘 또 추사체 천자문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할 부위는 구선, 손반, 가출구, 가로획은 가늘게, 그 다음 세력은 감아서 굵게, 피랍을 바짝 줘가지고 앞, 앞지 하나 줘주고, 음, 그거 하면 돼요. 바짝 줘가지고 이렇게 하고, 음, 강약 변화를 좀 많이 줍니다. 예. 가출구고 다음에는 반찬선. 이것은 흔히 어, 달월자인데 육달을 그러죠. 무슨 얘기냐면 맞아서 놓고요 설명하겠습니다. 이때 달월은 하늘에 떠있는 달이란 의미가 아니고 고기 육을 의미하는 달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옥편 찾을 때 육 획에 찾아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사 획 찾으면 나오지 않습니다. 육 획, 고기 육입니다. 어, 이 달월이 들어가는 글자는 전부 다 고기와 관계되는 겁니다. 하늘의 달 말고요. 예, 고기 육으로 쓰이는 달월. 예, 그리고 이것은 반찬선. 음, 그 다음에는 저녁밥손. 이렇게 선에 강한 탄력을 걸어 가지고 쓰는 것이 추사체의 특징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렇게 파임을 보통 굵게 하는데 여기서는 파임보다는 이쪽 좌획이 굵고 의도적으로 파임을 가늘게 해버리고, 음, 탁획을 하고 이걸 이렇게 해놨네요. 예. 저녁밥 손 잘 쓰지 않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음, 이렇게 중봉으로 통통하게 운필을 해두고, 요 획을 의도적으로 가늘게 써보기도 하고 했습니다. 따라 해봤습니다. 자, 이 획은 강하게 잡고, 음, 그 다음 왼쪽에는 밥식, 오른쪽 것은 반대할 때 반자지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왼쪽 것은 뜻을 나타내는 부위, 오른쪽은 음을 나타내는 부위. 밥식에 밥자하고, 음, 반대할 때 반, 밥반자입니다. 음, 반점이라고 있죠. 한번 써볼까요? 반점. 밥반자의 가게점자. 음, 중국에서는 이 호텔을 반점이라 그럽니다. 그죠? 반띠엔. 예. 처음에는 상, 상당히 어떻게 해서 호텔을 반점이라 할까? 우리는 어, 반점 같으면 짜장면, 짬뽕 파는 데가 반점인데, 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옛날 우리 주막에 나그네가 길을 가다 나면 해는 저물고 가서 술도 먹고 밥도 먹고 또 하룻밤 묵고 가지요. 그러니까 우리 주막 같으면 내는 밥 파는 가게이기도 하고, 어. 그렇게 볼 땐 반점이 호텔인 것이 별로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죠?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잠을 자기도 하는 곳이 반점이니까. 예. 자, 구선 선반 요거 설명하다 보니 나왔고, 어, 반찬을 잘 갖추, 갖춰 가지고 밥을 먹는다. 예. 적구충장. 요거는 마침적, 맞을적, 그렇죠. 어, 그 다음에 구자, 입구자, 피랍을 강하게 주면서 쭉 들면서 적구, 입에 맞는다. 입에 맞아서 채울충 창자장, 창자를 채운다. 뭐 맛있게 많이 먹는다 뭐 뜻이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입에 맞으면, 그지? 아, 좋은 음식 아니더라도 뭐 배불리 먹을 수가 있다. 자, 이쪽을 의도적으로 가늘게 처리해 버리고요. 예. 채울충, 채울충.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창자장자. 그거 쓰기 전에 우리 끈을 단자, 단장이란 말 있죠. 단장. 그거 한번 써볼까요? 고사성어라서 한번 얘기해 보는 겁니다. 끈을 단, 음, 창자장. 고사다, 그죠? 옛날 그 배를 모는 사공이 해변에 있는 원숭이 새끼를 한 마리 데리고 장난삼아 배 위에 태웠습니다. 태워가지고 쭉 강물 따라 흘러가니까 어미 원숭이가 그걸 보고 따라오는 겁니다. 계속 따라오다가 이제 어, 언덕배기 쪽으로 배를 갖다 대니까 그 원숭이 어머니가, 엄마가 뛰어 올라, 배전에 올라타고는 죽어버린 겁니다. 그죠? 뛰어오르더니만 죽었어. 그 배를 갈라보니 창자가 마디마디 다 끊어져 있더랍니다. 예. 단장, 끈을 단 창자장. 우리도 노래도 여행가 단장의 메아리곡에 뭐 그런 것도 있죠. 그죠? 아주 애간장이 끊어지는 것, 단장. 예. 배부를 포, 배부를 어. 음. 써보겠습니다. 배부를 포. 이거는 포시간다 할 때 그 포자죠.
배부를 포. 역시 밥식자의 뜻이고, 쌀포자, 하늘포자, 이 포다기 할 때 포자입니다. 그것은 어, 음이 돼가지고 음, 배부를 포, 포식 같은 배불리 먹는 것. 또 배부를 어자가 있네요. 음, 배부를 어, 음, 요, 요자처럼 요절을 할 때 그 요자처럼 쓰고, 음, 포, 팽, 팽하니 생각나는 글자가 있습니까? 음, 토, 토사구팽 생각난다, 그죠? 토사구팽. 한신장군 얘기죠. 어. 토끼 사냥이 끝나면 사냥개는 음, 삶을 팽, 솥에 들어가 삼키는 일만 남았다. 그렇죠. 한신장군이 실컷 이용을 당하고 나중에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죠? 예. 토, 토사구팽, 뭐 적어볼까요? 지금 넘어갈까요? 예, 제, 이건 제상제자인데 여기서는 제상제가 아니고 고기 점일제. 예. 그러면 포어, 배불, 둘 다 배부를 포, 배부를 어. 아, 고기를 삶고 점이고 요리를 해서 어, 아주 배불리 잘 먹는다는 얘기겠습니다. 예. 음, 다음에 기염, 조강. 이 밥식이 들어가면 전부 밥과 관계되는 겁니다. 이때까지는 전부 좋은 글자들이었는데 지금은 안 좋은 글자다, 그죠? 뭐 궁절일 기, 기야. 그 다음에 실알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고, 여기서 여기 장봉을 해가지고 이렇게 빠지고, 요 염자가 여기서는 특이하게 쓰입니다. 금지를 염자인데 금지를 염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어, 여기 무슨 염자가 되나, 저 실할 염자가 아니고 정반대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까 이거 뭐더라? 음. 자, 요거 일단 한번 보고요. 전체 한번 보고 종이 바꿔 보겠습니다. 예. 여기부터 쭉, 예, 뒤에 조금 덜 나왔습니다만 됐습니다. 여기까지. 예. 한자가 어려운 것이 저 금지를 염자가 여기서 의해 가지고 매우 만족할 그런, 에, 염자가 됩니다. 두 자 맞아서 놓고 보면 조강지처란 말이 있죠. 조, 에, 재강조, 뭐 술찌꺼미죠. 여러 가지 훈이 있습니다만 술찌꺼미, 조, 겨강, 뭐 그런 거 되지요. 조강지처 한번 적어볼까요? 네, 조강지처. 갈지는 관형격이 되어 가지고 그러한 술찌꺼미, 조, 겨강, 어, 젊을 때 하도 가난해가지고 술찌꺼미나 겨를 먹고 어, 같이 고생을 했던 그러한 아내. 어, 조강지처를 버리면 되지 않는다. 뭐 그런 말 쓰지요. 그런데 저기 강태공이 있죠. 주나라 문왕 무왕을 도와가지고 저기 재상이 된 조강지처 아내가 도저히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그만 집을 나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훗날 정승이 됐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와서 다시 받아달라 하니까 아내 가서 물을 한 그릇 떠와보라. 마당에 훌쩍 부어버리고는 다시 주워 담아 보아라 하거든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로다. 왜 생각하면 오죽했으면 더 버티지 못하고 집을 나갔겠습니까? 그죠? 그야말로 조강지처인데 어, 출세를 해서 받아줬으면 어떻겠나, 어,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 많이 해봤습니다. 예. 아무튼 기염조강, 어, 여기서는 어, 굶주릴 때는 겨나 아, 술찌꺼미도 만족스럽다. 아, 맛있다, 만족스럽다. 친척 고후, 결의 친, 결의 척. 같은 결의인데 왜 둘 번, 두 번이나 섞였습니까? 그래, 앞에 것은 성이 같은 결의, 뒤에는 성이 다른 결의. 왜 외가나 좀 이종 같은 경우는 성이 다르죠. 예. 친척, 고궁, 옛고. 아, 옛고 어떻게 썼나? 한번 돌리고 이렇게 날을 처리해버렸네. 예. 음, 옛고, 옛구, 오래구, 옛구, 예.
음, 고구는 오래된 친구, 앞에는 친척이고, 그 다음에 노소이량. 어, 갑자기 들었다. 음. 늙을로 젊을소. 탄력을 강하게 걸어서 들면서 중봉을 유지하면서 당겨줘야 됩니다. 노소이량. 달을 이자지요. 늙은이와 젊은이의 식사가 다르다. 노소이량 하고 넘어갔어. 음, 처보적방. 이거는 모실 어자입니다. 그렇죠. 처보, 배짤적, 방적. 여기도 이렇게 노봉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가늘게 힘을 주고 폐랍을 주고 쫙 방. 요것도 배를 짜는 기고, 음, 방직이다, 그지요? 어. 저거는 방적, 짤적, 배짤방.
처버방적. 음. 아내가 하는 것. 어, 아내는 집에서 배를 짠다. 자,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전체를 한번 쭉 보고요. 이렇게 됐습니까? 예. 조강지처 친척 고구. 예. 조강지처는 뭐 여기 천자문에 없는 겁니다. 그냥 그 얘기를 넣었고, 예. 노소 이량, 그 이자는 달을 이자죠. 저기 달을 이자고, 지리산 할 때 저자세죠. 원래는 잠깐 보여줄까요? 예. 원래는 땅 지자 쓰고 지이산이라 해야 되거든, 그죠? 음. 그 땅에서 기도를 하면 이적이, 기적, 이적이 많이 난다고 지이산이 됩니다. 그런데 지이산 하려니까 발음이 분명치 않고 안 씁니다. 그죠? 발음을 그 분명히 하는, 에, 문법적으로 뭐라 그럽니까? 활음조 현상 그러죠. 활음조. 발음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본 발음은 이지만 리로 발음을 해서 지리산 이럽니다. 그죠? 활음조 혹은 유포니 현상 그러죠. 예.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